야!
빼야겠다 생각했는데 타이밍을 놓친 거야.
야!
그대로 쭉쭉쭉 내려가더라고요. 어?
야!
야, 끝났냐?
응. 야, 근데 이거 너 그거 어떻게 됐어? 원딜 대전?
그거 바로 강탈했어.
너 그날 나한테 우르르 우승하고 와서 너랑 해줄게 우르르 뭐 이러면서 갔잖아.
참나, 아니 그게 아니라 아주 손이 존나 긴 벨코즈하고 그걸 만났어. 우리가 손 짧은데.
아, 그래. 손도 짧고 키도 짧고 힘들만해.
주보리도 짧아. 어.
아, 상대 트런들이네. 나 우선 정글은 졌다 이러면 어떡하냐?
너야 실버 와가지고 너 그 정도도 못하겠냐?
뭐를? 피지컬?
야, 2연승 각방 500개.
아, 감사합니다. 더 캐리하고 왔는데.
준마야 준마. 주보리 아줌마.
<laughs> 헤헤헤. 이 판 승리 시 각방 100개 있어.
어.
해보겠습니다.
야, 근데 브론즈 2를 만나는데 이거 실화냐?
브론즈 2?
심지어 제라스는 둘이 같이 돌리는 듀오야.
누구랑 카이사랑?
그래. 진짜 니방 시청자들 같은데 처음에 뭐 죽지 마라 뭐 이지랄 하더니
뭘 내 방 시청자야. 너 내 방 시청자들 비하하는 거야. 지금 우리 방 시청자들이 고따구로 못한다고?
아니 너 방 시청자 중에 한 명이었어. 아이 감사합니다.
절대 아니야. 이거 임선비 시청자 아니야. 임선비 시청자 저격한 거 아니야 이거?
사랑해요. 아, 뭔 소리야. 아니 그리고 막말로 말이야. 우리 맞아 곡물단이 족밥단 괴롭힌다던데 실화냐? 저번에 누가 그러던데 씨, 너
와, 이 어디서 말도 안 되는 구라 갖고 왔네.
어디 가서 곡물단한테 또두를 맞고 다닌다는데 족밥단들한테 그러지 마라.
더 처맞기 싫으면 조용히 해라.
알았다, 미안하다. 아까 얘네 회복 빠졌었었는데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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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케이틀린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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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그렇지. 좋았다 주보리.
아, 좋았다.
아, 보리야 미안한데 나보고 W 선마해라 라고 말해줄래?
W 선마에
아 그렇지. 또 Q 눌러버렸네 실수.
갈게.
가자.
쿵쿵쿵쿵 쿵 써줘.
궁 썼어 궁 썼어.
걔네 너가 잡아. 나 얘가 잡을게. 나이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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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지금 타이밍에서 죽는 건 진짜 팀에게 진짜 안 좋은 행동을 하는 거야 진짜.
아니 나도 텔
뭐야 너 왜 죽었어?
난 죽었지. 나 이니시하고 나도 죽었지.
야, 너 내가 봤을 때 너가 진짜로 좀 티어를 못 올리는 이유가 뭔 줄 아냐?
아, 또 초라하네.
어?
아니 원래 이니시 하는 사람들은 원래 많이 죽어요.
혹시 조심스럽게 한번.
임선비 씨 뒤에서 깔짝깔짝 평타만 치니까 모르시겠죠. 예?
아니 그게 아니라 이니시를 거는 사람이 걸고 살아나오면 더 좋은 거예요.
원래 내가 이니시를 하고 어? 마무리는 니네가 하는 거고.
걸면서 살아나오면 더 좋은 거라고요. 아이 나 거참 씨.
또 죽잖아. 이거 봐. 또 죽잖아.
이거 같이 딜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딜러가 없다. 딜러가 누구야?
나잖아.
11호가 아니, 딜러 좀, 딜 좀 빨리빨리 빨리빨리 하시라고요.
아니 11호는 지금 집에서 오고 있는데.
잠깐만, 이거 풀어야 되는데.
거봐, 내가 그렇게 쓸 거면 전령 나한테 달라고 했어 안 했어?
야, 니가 써도 똑같았어. 지금 용에서.
아우, 나는 아까 용 타이밍에 우리가 푸시하고 나 미드에 풀어놓고 내려왔지. 나 같았으면.
제발 선비야, 쪼잘쪼잘 떠들지 좀 마 지금. 뒤에서 딜만 잘하란 말이야.
아씨.
쪼잘쪼잘 떠들지 말고.
너는 좀 이니시 좀 잘하던가 그러면.
내가 얼마나 잘했는지 알아? 내가 아까 잘해갖고 이긴 거야. 니 잘 들어와서 캐슬이 딱 눌러주고
야, 그것은 이제 내 거다.
아, 맞네. 너 줄게.
이제 나에게 줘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또 맞습니다.
여보세요.
아, 힘들었다 조금.
그래, 왜?
근데 진짜 임선비 누구랑 전화? 남친이랑 전화? 뭐야, 너 누구랑 전화했어? 너 남자친구랑 그렇게 방송 중에 전화하면 어떡해?
남자친구 아니라 전남친이야.
아니 아이디가 주보리야 서포터. 주보리의 애쉬? 가는 중. 이거 할 수 있나? 하면 좋은데. 뽀삐 뭐함? 나이스. 주보리 본캐 지린다.
전자녀 너무 sweet한 걸.
잠깐만, 김민교 방송에 자꾸 주보리 나와가지고 어그로 오지게 끌렸네. 김민교 방송에 주보리 뭐야?
치감이 없어서 잡기 힘들겠네.
너 팬 중에 다이아 1이 있다는 게 신기하다.
응. 아, 이 새끼, 너 자꾸 고물단 비하하냐? 너 이거는 못 참아.
아니 그게 아니라, 아니
팬 비하는 못 참는다고. 어?
곡물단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아까 너 팬이라고 나타난 사람은 아까 브론즈 2였잖아.
나이스. 잘라놨다.
내 팬이라고 그게 그 새끼 내 팬이겠냐? 저걸 내 못하네 이러면서 계속 내 팬 찍는 새끼 팬이겠냐고. 그냥 브론즈에 있는 놈이지.
아,
내 팬은 막 다이아 1, 어? 막 그런 사람들이야.
끝내나?
고물단 시켰다.
얘들아, 족밥단 애들도 혹시 다이아 1 있냐?
포탑 치면.
아무도 대답을 안 하네.
임선비 대놓고 지금 김민교가 다 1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약간 이런 뉘앙스 풍기는 건가?
아, <laughs> 요즘은 교기에나야.
그러냐? <laughs> 나는 상관없어.
유행 다 지난.
나는 무조건 임선비, 뜨선비, 교선비, 아, 타선비 할 뻔했다. 나 이거 풀캠 돌면서 아래쪽 동선 짜볼게. 각 나오면 나가고. Nice, nice, nice.
나이스. 갱각 지렸다, 주보리.
지로땅.
시원하다.
아, 먹을 거 없네. 야, 됐다. 네 하고 싶은 대로 해. 나 여기
자, 애들 간다.
아, 이걸 못 잡네. 아, 씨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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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
딸피?
내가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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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<laughs> 나이스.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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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에? <laughs> 개꿀. 뭐야?
때리려고 했는데.
아, 조졌다.
야, 너 왜 집에 안 갔어?
야, 니가 방울 터뜨려서 나 일로 왔잖아, 레드로.
아니 너 아니 일로 와야지.
야!
야, 내가 치감 때문에 갈 수가 없는데 아트록스를 어떻게 잡지? 야, 보리야 괜찮냐?
아니야, 안 괜찮아. 죽었어, 죽었어.
아, 너 근데 너무 꼭 잘 커놓고 꼭 집어 던지더라.
선비는 진짜 잘 큰 적도 없이 계속 라인 전지더라, 아까부터.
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씨, 네가 이런 서포터랑 진짜 해봐.
아, 진짜 너무 힘들다. 진짜 혼자서 다 헬라 하니까 진짜 미치겠다. 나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할라 하니까 죽겠다, 진짜.
집에 가도 됩니까 형님?
아씨.
왔는데 벌써.
아, 진짜 쓰지 말걸. 아. 아트 풀 썼다.
와,
아트도 나처럼 추하게 죽었다. 아, 진짜 아트 때문에 진짜 질 뻔했어.
어떻게 했냐? 와, 바스 좋다.
아, 진짜.
요네 형님 곧 바스 좋다.
와, 진짜.
스근하게. <gasps> 와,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?
왜? 뭐야?
감사합니다.
너 딜 이렇게 하고서 지금 별풍선 받은 거냐?
아니 그 딜이 중요한 게 아니라. 와, 감사합니다. 페피님 500개도 고맙습니다.
좋겠다.